예, 안녕하세요. 예, 전 추교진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어, 일자리 분야에서 그 청년들이 유출되거나 이렇게 대구를 많이 떠나가는데 이런 지원 정책들에 대해서 어, 좀 부족한 문제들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보고자 이렇게 저 소분과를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관광분과의 어, 팀장을 맡은 주용도입니다. 에, 저희들 분과는 또 공교롭게 그 연세 드신 분들이 대부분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문화해설사 분들이라고요. 그래서 대구 관광 인프라 조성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문제가 많아요. 예를 들어 갖고 이 인프라 조성을 위해 갖고 좀 점검을 좀 해주십사라고 했고요. 어, 대구 자원은 많은데, 관광 자원은 많은데 보존 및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다. 이것도 좀 앞으로 볼 문제다. 어, 전통시장 방문했을 때도 편한 결제 시스템을 좀 도입하면은 많이 안 찾아오겠나. 예, 이상입니다. 예. 할 일은 많지만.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 분과에서는 도시재생 분야에서 어, 첫 번째 빈집 문제에 대해서 의논을 해보기로 했고요.
마이크 조금 더. 네. 마이크를 좀 예, 붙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분별한 도시재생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기로 했습니다.
예, 빈집 문제하고 무분별한 도시재생 관계된 문제 다루시겠답니다.
예, 저희 분과는 교통분과에 소속된 분과로 대중교통을 실제로 이용하는 여섯 명이 모여서 대구 시내 교통에 시민들의 의견이 더욱더 전달이 되도록 버스 노선이라든지 도시철도 운영이라든지 아니면 또 각종 그 대중교통 관련 현안들을 다루는 그런 분과, 소분과입니다.
어, 저희는 일자리 소분과로 일자리 정보 공유에 대한 소분과를 맡았는데 지금 나이가 대부분 비슷해서 일단 이야기가 소통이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일자리 청년들이 취업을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김산 선생님께서 정보 공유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했는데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심의 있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소분과는 교통분과에 속해 있고요. 어, 옆에서 말씀하신 교통체계 운영 시스템에 대해서 한 분과가 있고, 저희는 교통 인프라와 그 교통 시스템을 개선해서 어, 대구 시민의 그 편리함과 안전성을 도모하고 나아가서 교통약자들의 교통 그 시스템 개선까지 한번 문제점을 찾아보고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분과는 그 도시재생 분과로서 저희 대구시에서도 도시재생에서 많은 그런 그 신경을 쓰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 많은 지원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시가 지금 쇠퇴화되면서 도시가 이제 쇠퇴화되는 부분들을 도시재생을 통해서 다시 재탄생해서 인구가 감소되는 부분들을 다시 재영입해서 그 블랙홀을 만들어서 도시가 어떻게 역동적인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주안점을 가지고 저 연구하고 앞으로 좀 더 제대로 발굴해서 도시가 새롭게 재탄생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하기 위해서 한번 머리를 맞대고 연구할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안전 분야로 했었고요. 어, 뭐 좀 치안 같은 거를 방지해서 이제 골목길 관련해서 또 볼 거고, 그리고 음, 대중교통 시간 조기 종료에 대해서도 알아볼 것이고, 네, 대중교통 연결 노선 간격 등 네, 많은 분야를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육분과는 두 가지 소분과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자진로 탐색, 이제 행복감, 사회 경험이 가능한 교육기관 부재에 대한 분과와 교육격차, 학력 인플레이션 등으로 생기는 일자리 빈부격차 문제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복지에서 노인, 독거노인과 그다음 상담 쪽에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저희들은 독거노인 복지인데요. 저희들, 저희들 분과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일단 독거노인에 대한 정의부터 시작해서, 왜냐하면 지금 젊은 때, 젊을 때 열심히 해서 국가에 세금도 내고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 그 혜택을, 행복한 삶을 누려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독거노인에 대한 정의부터 해서 혜택을 보는 자와 법을 몰라서 못 누리는 자의 어떤 불합리한 거를 조금 더 개선하기 위해서 진정한 독거노인 행복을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분과
복지분과.
어, 노인복지분과 상담입니다. 저희들은 노인들이 영양 결핍도 되고 건강이 이상이 있고 또 외로워서 고독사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에 집중적으로 상담도 하고 전문가를 투입시키는 그런 제도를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노인분과 상담을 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여기 세 분하고 같은 복지분과에 저희는 이제 중장년층 복지입니다. 그리고 뭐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은 고독사와 자살, 그리고 독거 인구에 대한 그 독거 인구 문화복지 향상에 대한 그런 분과를 하나 설정해서 심도 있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환경분과가 세 가지 소분과로 나눠졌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쓰레기 분리수거 분과를 맡게 되었습니다.
두 개로 나누시네.
저희는 총 네 가지로 나눠보았는데 먼저 그 각 구군별로 다른 그 쓰레기통이나 배출이 다른 그런 것들을 이제 쓰레기 관련 법, 정책 통일을 하고 강화하는 그런 것, 그런 것을 첫 번째로 뽑아보았고, 두 번째는 일회용 재활용품이 어 이렇게 좀 쉽게 재활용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그리고 인식 개선하고 이제 종류별로 분리수거 방법을 강구할 수 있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세 번째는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규제 방안이 뭐가 있을까 한번 모색해 보려고 하고, 네 번째는 어 그 facilitator 저희 조에 있는 분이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 일자리 창출을 통한 어, 무단 쓰레기를 어, 좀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한번 모색해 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환경 분과 지금 마지막 발표를 맡고 있는 퍼실 전태현입니다. 저희 조에서는 저 태양광이랑 이제 각종 물, 그래서 그 자원에 대한 인식에 대한 변화와 이제 우리나라 국민에 대한 그 에너지 자원 정부에 대한 그 지원 정책 같은 걸 발표를 할 생각이고요. 네, 발표를 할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도 그 환경 파트에 있는 분과인데요. 저희는 미세먼지 관련해서 분과를 받게 됐고요. 저희는 일단 일 차적으로 지역별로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고 그, 그 대구 시민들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논의를 할 거고요. 이 차적으로 이제 원천적으로 이제 발생되는 그 대구 자체에서 발생되는 미세먼지를 억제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할 거고, 삼 차적으로는 이제 공단이나 혹은 이제 도로, 주거 이런 지역에서 각각 다르게 발생되는 미세먼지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적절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미세먼지가 발생이 되면은 솔직히 주거나 교육이나 그런 부분을 통해 주거 지역이나 혹은 이제 그 사, 사무실들을 활용, 예, 이용을 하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발생되는 미세먼지를 억제시킬 수 있는 이제 뭐 교육제도 뭐 그런 방안에 대해서 어, 한 두 달 동안 논의를 할 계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